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인천 용현 우방아이유쉘 센트럴마린입니다. 위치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 육이칠 다시 팔십 번지로 아파트 이백오십이 세대와 오피스텔 칠십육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파트만 계약 중이고 전용면적 오십구, 칠십삼, 칠십육 타입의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예정으로 현재 공사 중이고 약 이십 층 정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아파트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일부 세대 하버뷰 가능합니다. 현재 선착순 한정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입주 시까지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 두 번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자 전액 지원 중이라고 합니다. 구월 십구일 홍보관이 오픈하여 오십 세대 한정 혜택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분양가는 오십구 타입 기준 삼억대, 칠십삼, 칠십육 타입 기준 사억대로 인천시 최근 분양가에 비하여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가량 저렴하고 중도금 이자 지원 또한 이천만 원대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계약 가능합니다. 방문 예약 및 문의는 대표번호 일육육육 일육구이.